대구도, 근데, 아, 그러니까,
아니야, 대구는 이렇게까지 약간 뭐랄까, 애들한테 친화적이지 않아. 대구는 노인 친화적이야.
어,
어. 그래서 애들 키우기엔 딱히.
근데 실제로 출산율을 보면은 서울, 경기 다음으로 제일 높은 데가 대전이긴 해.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애들 낳기 너무 좋아.
서울, 경기는 대갈수가 그냥 대갈수가 많아서 그렇고,
그냥 사람이 많아서 그런 거지? 그런 것 같아.
이제 여기 대전이랑 인천이랑 비슷하고.
경기권이니까.
어, 여기도 수목원이네.
어디?
이제 여기 어딘가가 수목원인가 봐.
아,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아, 그래, 가보자. 우와.
진짜 예쁘다. 와, 단풍 봐.
이거 내가 오다 했을 때 너무 늦지 않게 와서 다행이야.
대박이다. 자기 또 <laughs> 나한테 나쁜 말 하려고 했지.
어?
나한테 안 좋은 말 하려고 했지, 또.
아, 아니야, 무슨 소리야.
또 그랬지.
이거 당연히 촉박이야.
응?
이거 도토리인가? 뭐지?
모르겠어.
어, 열려있지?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이게 둔산동이, 그러니까 강남에도 이렇게 큰 공원 같은 데는 없잖아, 사실.
강남?
거긴,
강남엔 예술의 전당 있지.
그치, 예술의 전당이 있긴 한데,
예술의 전당, 그 다음에 뭐,
근데 거기,
코엑스 주변, 뭐 호텔들이 근데 산책로를 잘 해놨지.
어,
서울에는. 신라호텔 산책로, 뭐, 워커힐 산책로.
거기,
많은데, 문제는 서울은 차가 없으면 일단 이렇게 아파트 가까이는 없어.
그러니까.
아파트 가까이엔 없고, 또 차가 없으면 못 가고, 또 그 산책로 가도 사람 오지게 많아가지고,
나도 그 얘기 하려고 했어.
대가수가 많아가지고.
그냥 사람이 오지게 많아.
우와, 이거 뭐야, 사람.
<gasps> 대박.
사람이 그냥.
와. 어, 인라인 스케이트 나 진짜 짱 좋아하는데.
저거 탈 줄 알아, 저게?
어.
나 못하는데. 잘 타볼래, 여기?
나 인라인 타고 싶다.
너, 있지 않을까?
인라인 여기 빌리는 데가 있어? 나 인라인 스케이트 타는 거 좋아하는데.
여기 분명히 대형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저기 뭐가 빌리는 데가 있나 보다.
응.
자전거 저기서 막 타고 하네.
난 자전거 타고 저기는 인라인 타고 있는데.
좋아. 그렇게 해도 되고. 현금 있어야 되려나?
어? 되지 않을까?
모르겠어.
지금
<gasps> 인라인 스케이트 그러면 나 중1 때 이후 처음 타보는 것 같은데?
13년. 아, 중1?
지금 잘 못탈 수도 있어.
15년이네. 여기가 대전 이응문.